여러분, 이제 좀 기운이 살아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왠지라고 얘기하면 그 옛날에 김영삼 대통령 유명한 말 있죠. 왠지 감이 그렇다, 감이 그렇다. 참 정치 구단들의 감이. 여러분요, 저도 40년 정치 촉으로 감이 이상하게 서광이 윤석열 대통령 쪽으로 지금 그저께부터 이렇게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전 방송이, 여러분들 방송 보시나요? 저는 방송을 지금 현재 뉴스 같은 걸 안 봅니다. 안 보고 그냥 포탈에 머리글만 보고, 아, 거짓말 하는구나, 거짓말 하는구나, 아, 벙커에 뭐, 수경사 벙커에 뭐, 어디 합참 벙커에 뭐 사람을 가두고, 그래, 또 때려 부셔라고 명령했구나, 때려 부셔라고. 대통령이 법률가인데 그런 말을 했겠습니까? 그 중요한 시기에, 그죠? 그래서 여러분요, 뭐 그런 것보다도 종합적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생각을 나누면서 왜 서광이 비치는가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지금 뭐 전 방송은 다 거짓, 85% 거짓입니다. 80%도 더 됩니다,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 TK에, 제가 TK에 사는데 TK에 주민, 우리 사람들이 지금 윤석열 안 좋아하고 누구 좋아하겠어요? 윤석열에 대해서 워낙 사정작업이 더뎌지고 힘들어지니까 아마 좀 실망의 표현으로 그렇게 뭐 했을지는 모르지만 TK 사람들 지금 60% 이상 윤석열 지지하고 있습니다. 아니라면 제 방송을 보시지 마십시오. 맞습니다, 여러분. 제가 윤석열 응원 중앙유세단의 호랑이 팀장으로서도 한번 윤석열 지지 안 한다고 대답한 적이 있습니다. 지지부진한 사정작업 때문에 그랬습니다. 화가 나서. 그런데 아닙니다. 속마음이 아니에요. 그래서요, 여러분, 지금 나라 망하고 나니까 도대체 애국자들이 왜 그렇게 많이 생겨서 전부 애국자입니다. 막 이래서 잘못이고 윤석열은 막 죽일 놈이고 막 이 나라는 대통령도 없고 지금 뭐 야당은 말이죠. 이놈 탄핵해버리 저놈 탄핵해버리 싫으면 니 탄핵, 이것도 탄핵, 저것도 탄핵, 저것도 강퇴, 이것도 강퇴.
마음대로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해서 되겠습니까? 그렇게 해서 뭐가 되겠습니까? 자, 그래서요, 어떻게 서광이 그렇게 비치나, 비치는 이유는 나중에 얘기 드리고, 지금 그러고 나니까 이제 조국이가 들어가고 이화영이가 오늘 또 7년 8개월입니까? 8년 7개월입니까? 7년 8개월 받았죠. 그 이화영이가. 그래 되면 이제 이재명은 그건 불을 보듯 뻔한 겁니다. 빨리 이제 선거법하고 위증교사를 내년 봄에 벚꽃이 찢어지기 전에, 형수에 그게 찢어진, 그거는 찢어졌고 이미 벚꽃이 찢어지기 전에 빨리 이게 633 원칙으로 빨리 2심이 빨리 결정돼야 된다. 이제 뭐 우편물이 송달됐다 하니까요. 그렇게 우리가 뭐 볼 수가 있겠고요. 좀 빨리 희망을 가져봐야 되겠다는 생각을 가지고요. 그러고 나니까 지금 우리가 한동훈에 대해서 왜 그 지금 현재 이 난파 비슷하게 선이 되고 나니까, 아니 믿었던 채널A의 그 이현종 씨나 신지호 같은 사람이 완전히 지금 반윤이 돼 가지고 이야기하는데 좀 실망스럽습니다. 너무 그렇게 쥐떼처럼 움직이는 거 아닙니까? 당신들만큼 생각 못 하나요, 우리가? 아니 지금 우리가 한동훈을 배척하는 마음은 이거예요. 한동훈이 우리의 큰 자산이고 아까워요. 뭐 언젠가 복귀를 또 해야 됩니다. 근데 물론 한동훈은 절대 안 된다, 배신자다, 이런 쪽이 있고, 한동훈이 우리를 살릴 사람이다. 한동훈 빼고 누가 있냐. 둘 다 저는 인정합니다. 인정하는데 이제 우리가 한동훈이가 지금 현재 아깝게 생각하고 잘 정리됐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고 하면은, 많은 국힘의 한 70%의 당원들이 왜 그렇게 생각하냐면, 한동훈이 너무 박자가 빨라요. 늘 제가 말씀드린데 옳고 그름으로만 가고, 우리가 지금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지금 안타까움과 아쉬움이 있을 때 먼저 우리 식구를 다독여 놓고 어떻게 해법을 의논해 가면서 풀어가야 하는데, 선지자처럼 먼저 막 달려가요. 잘못됐다, 불법 탄핵이다, 뭐 불법 내란이다, 뭐 내란이다, 내란을 고백했다, 빨리 직무를 정지해야 된다. 이게 그리고 이 쥐새끼들 중에는 그걸 추정해서 서울의 여론이 전반적으로 그렇다는 걸, 저거는 어떻게 국회의원이 되었길래, 김예진은 우리가 당원이 없으면 지가 비례대표가 어떻게 됐고, 김재섭이 같은 놈들도 울산의 김상욱이 같은 놈들도 어떻게 지가 국회의원 됐는데, 저거 전체의 여론이 많은 여론이 탄핵 반대 쪽으로 가니까 무슨 양심가인 양, 무슨 민주화 투사인 양, 아니면 뭐 양심의 대본인 양 뛰어나가서 저거들이 그런 거, 그 쥐새끼들이에요. 쥐새끼들. 뭐 또 이번에 김재섭이를 비대위원장 그랬는데 국힘 정신 차리세요. 앞으로 시민들 그렇게, 국민들 그렇게 쉽게, 당원들 그렇게 쉽게 안 따라갑니다. 국힘이 민주당하고는 반대로 당원의 힘을 많이 빼놨죠. 항상 보수 특유의 그 다스리는, 국민이란 건 다스림의 존재다. 다스리는 존재라고 보는 눈. 당원이란 건 지도자인 저거들보다 잘 모르고 이렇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리더해야 되고 당원은 당비 내고 우리를 지지, 이해득실에 따라 지지할 뿐이다라는 생각을 가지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나거든요. 이제 비대위원장이 생기고 비대위원회가 생기면 당원을 강화하는 당헌 당규 고쳐야 됩니다. 당원의 발언권, 당원의 권리를 올려주는 당직자를 뽑는다든지 여러 가지 하는데 말이죠. 그래서 그놈들이 지금 12명이 그거 가서 탄핵하는 데 가서 찍었다고 해요. 시대의 양심가가 되는 것처럼, 당원들은 닭 쫓던 개 쳐다보듯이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한동훈이를 배척하는 겁니다. 다른 거 아니에요. 빨리 가고, 선지자인 양. 그거 아니면 중도 다 잃어서, 중도는 지금 국힘에서 지금 보세요. 그런 거 하나 한동훈이가 못 걸어놨기 때문에 지금 윤석열이가 먼저냐 처벌이 먼저냐, 뭐 말하자면 이재명의 처벌이 먼저냐, 벚꽃이 필 때냐, 뭐 살구꽃이 필 때냐, 무슨 장미가 필 때냐, 밤꽃이 필 때냐, 이거 따지고 앉았다고요. 말이 되는 겁니까? 말이 돼요. 개헌을 내걸고 국회의원 면책특권도 폐지하겠다, 이런 개헌을 하자. 이참에 중임제 개헌을 하자. 시간을 끌어줬으면 훨씬 이재명이 재판 받는데 이렇게 쪼춘발이 경상도 사투리로, 아니면 무슨 그거 하는 것처럼, 예? 무슨 뭐 숨바꼭질 한 것처럼 어느 게 먼저냐, 이게 먼저냐, 병아리가 먼저냐, 계란이 먼저냐? 이거 따지지 않았을 거 아닙니까? 좀 느긋하게 이재명을 처단하고 다음 이재명이 처단하고 나면은 한동훈이가 나오든 오세훈이가 나오든 원희룡이 나오든 누가 나오든 그 상대가 좀 손쉬울 거 아니에요. 그래서 너무 그렇게 한동훈이 탄핵에 촉발하지 말고 좀 시간을 두고 이재명을 없애고 이런 시간을 두면서 탄핵에 관한 것은 헌재나 뭐 검찰의 손에 맡긴다 하더라도 시간적 여유를 가져야 다음 대선 2달 후에 대선하는 거와 맞물릴 거 아니에요. 그런데 지금 다 없앨 거 내부 윤석열까지 다 목쳐가지고 요새 심지어 뭐 반윤 인사들은 패널들은 나와서 윤석열 대통령 뭐 계엄이 뭐 불법적인 뭐 사항을 오만 걸 다 그 똥별들이 말하는 거, 똥별 쥐새끼들. 그러니까 이런 패널 쥐새끼, 전 언론 방송 시류에 영합하고, 세상 풍속에 그대로 따라가는, 밥벌이들, 출세지향주의자들, 이 쥐새끼들, 국힘의 12마리 쥐새끼들, 심지어 20마리, 김재섭 쥐새끼, 김상욱 쥐새끼, 김예지 쥐새끼, 암놈 순놈 구분 없는 쥐새끼들 말이야. 전부 볶아 먹어버릴라. 그래 된 거죠. 똥벌은 대한민국 그래도 육군사관학교를 졸업했다는 그래도 최정예 부대의 장성들이 뭐가 그따위야 그따위. 명령에 의해서 뿐이다 하고 진실을 얘기하고 명령에 의해서 그랬다 하고 뭐 퇴직금하고 뭐 여러 가지 만약에 처벌을 받았을 때 손해 나는 게 한 10억 되면, 아니 별을 2개 3개 다른 인간들이 돈 10억에 눈물 흘려? 당당하게 뭐 깜빵 가서 얼마나 살 건데, 어? 아니 명령에 움직였는데 무슨 내란에 내란 동조가 되고 그렇게 돼. 참나 웃기고 자빠졌네. 웃기고 자빠졌어. 어? 무슨 큰 죽을 죄로 사람 하나 안 건드리는 군 출동을 가지고 무슨 스토리가 밤낮으로 그렇게 많냐고. 나는 여러분 서산명동에 서일필이라고 여러분 천둥을 울리고 산이 울렸는데 나중에 보니까 쥐 한 마리 나오더라. 저는 꼭 그렇게 된다고 생각합니다. 두고 보십시오. 두고 보십시오, 여러분. 저는 꼭 그렇게 된다고 보고요. 지금은 여러분 민주당의 당직자나 국회의원들은 대부분 95%가 전라도 출신입니다. 서울 경기 출신이라고 그 전라도 아닌 거 없습니다. 그 아버지 엄마로 올라가면은.
그런 자들이 법조인이든 운동권이든 주사파든 전라도 인민들이든 모여가지고 지금 국회 다수당을 차지해서 완전히 장안을 휩쓸고 다닙니다. 뭐 그 출신은 뭐 법조도 없고 판사도 없고 안기부 출신도 없고 막 생방송에 국가기밀을 하고 탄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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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검 특검 해가지고 지금 국가요직에 서울중앙지검장까지 쥐새끼들입니다. 쥐새끼들. 지금의 쥐새끼는 여야 구분이 없습니다. 우리 분명히 그걸 가려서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의 위기를 벗어나는 것, 우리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같은 사람들은 열심히 집회 현장에 나가서 목소리를 올려야 하는 것, 동료들에게 SNS를 전파하고 연락하고 성의를 다하고 집회 때 춥더라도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위기를 탄핵 심판은 좀 여론재판적인 성격이 있다고 하니까 우리가 저 인간들이 방송에서 완전히 이 우파 집회를 하더라도 이겨내고 이런데 뭐 반칙하는 거 아니냐, 우리가 좀 심한 거 아니냐, 이런 거 따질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 상대가 완전히 개망난일 때는 몽둥이를, 미친 개가 설칠 때는 몽둥이를 들어야 됩니다. 여러분, 몽둥이 안 들고 어떨까 물리는데, 물리면 내만 손해인데. 국회의장 우원식, 이것도 쥐새끼입니다. 한 번도 자기 목소리 못 내고 꼭두각시처럼 행동하는 저 쥐새끼. 어? 역대에 난 저런 김건태한테 그렇게 배웠어? 정말 답답한 생긴 대로 관상은 과학입니다. 그래서 우파 우리들은요, 용기를 내고 지금 여러 가지가 이제 전열이 갖추어지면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여러분들 뭐 만약 공수처가 뭐 수사 능력이 있니 막 기다려 보는 것이고요. 있니 없니 뭐 그게 뭐 공수처 그 문재인이가 만들어 놨는 그 허접스러한 조직 그런 것도 우리가 이제 하고요. 그 다음에 윤석열 대통령이 법률적으로는 잘 하고요. 여러분, 윤 대통령이 잘 그걸 해서 이겨내 갈 수 있도록 우리가 힘을 주고 용기를 주어 가지고요. 우리가 이제 그 열심으로 집회에 참석하고 SNS 활동을 하고 해야 되는 것입니다. 선관위 이 개자식들, 사전투표 없애고, 이건 물론 정부나 의회가 해야 됩니다만, 사전투표 말 많으면 사전투표 전자개표 안 하는, 대만도 안 하고 세계 유수의 국가들이 안 하는 걸 우리가 왜 아프리카니 뭐 삼국맹크로 이런 거 국민이 이렇게 의혹을 가지면 그 제도를 없애면 되는 거예요. 100% 수개표로 가야 되고, 이 선관위 이 국민이 믿었던 발등에 도끼 내리친 이 선관위, 탄핵 찬성파 내부적으로 14명의 그 인간들, 배신자들, 김재섭이, 김상욱이, 김예지 같은 거러지 삼촌 같은 놈들. 나이 젊으면 개혁파입니까? 나이 젊으면 뭐 그걸 비대위원장으로 써야 됩니까? 이 망할 놈들아. 개쌍놈의 국힘 놈들아. 그리고요, 방송 언론, 이거는 뭐 지금 완전 장안을 휩쓸고 뭐 완전히 자기 세상 방송이 권력입니다. 저거 마음대로입니다. MBC는 아예 피사실 공표를 공공연히 하고 있습니다. 아예 내란범으로 만들어 있습니다. 잊지 맙시다. 전라파 민주당, 이거는 뭐 판사 검사도 없습니다. 운동권 뭐 무지랭이 다 섞여 가지고 한 덩어리로 노는 그건 뭐 저런 집단은 동족이 아닙니다. 동족으로 생각하면 안 됩니다. 원래 안 됩니다. 이재명 일파는 이제 이재명이 자포 떨어지면 죽는 거니까, 국회의장 이 어리석고 이 우유부단하고 꼭두각시 같은 인간, 지금 우리 사회가 지금 완전히 완전히 됐는데, 완전히 무너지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산자여, 산 사람은 용기를 내서 산 사람은 잘 해나가야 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